안녕하십니까. 평화통일성전의 권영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제목은 참부모 이상을 파괴하는 자를 토한다 로 정했습니다. 이 내용은 김진춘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저는 김영희 씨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지난 십 년간 그가 한 행동을 보면 씨라는 존칭을 붙이고 싶지 않지만 구십을 넘긴 노인이라 일단 붙이고 시작합니다. 그는 참 아버님의 이상을 파괴하는 데 앞장선 사람입니다. 경전편찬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천성경 팔십 퍼센트를 변개하여 개정판 천성경을 만든 주동자입니다. 그리고 팔 대 교재 교본을 폐기하고 참부모경과 평화경을 만들어서 삼 대 경전을 독생녀에게 봉헌했습니다. 국진님과 형제님이 경전 편찬에 대해 반대하자 두 분을 미워하고 무시했습니다. 김영희 씨가 김진춘과 김명대를 비난하고 있지만 비난할 자격이 단 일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진춘을 토한다고 했지만 먼저 토함을 받아야 할 사람이 김영희 씨 자신이 아닌가요? 재림 메시아의 말씀 파괴는 김영희 씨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김진춘과 김명대는 거짓된 독생녀 교리를 만들어서 주장한 자입니다. 그러나 김영희 씨는 참 아버님의 말씀을 직접 파괴한 자입니다. 누가 더 천의를 위반했을까요? 가정연합에서 김진춘과 김명대와 같은 인간이 나오는 이유는 바로 김영희 씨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팔 대 교재 교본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천도를 가르치는 영원한 교재 교본입니다. 참 부모님께서 인류를 위해서 유언으로 남기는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팔 대 교재 교본에 절대로 손대지 말라고 엄명하셨습니다. 그런데 김영희 씨는 천성경 말씀을 팔십 퍼센트 이상 난도질을 하여 파괴했습니다. 그는 지난 십 년 동안 천의원장으로 요직에 앉아 독생녀를 찬양한 대표 간부입니다. 천일국 최고위원으로서 하나님의 혈통을 없애고 위원회에서 지도자를 선출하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혈통을 삭제하고 무시하고 최고위원회에서 자기들이 결정하겠다는 것입니다. 메시아의 혈통이 땅에 뿌리를 내려야 하는데 김영희 씨는 혈통을 지우기 위해 선봉에 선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참 아버님께서 병상에 계실 때 안락사를 찬성한 인물입니다. 한 학자가 메시아의 혈통을 끊어버리려고 할 때 암묵적으로 동의했습니다. 병상의 참 아버님이 이제 쓸모가 없다고 생각했나요? 그가 진정한 제자라면 참 아버님이 어떤 상태에 계시든 모시고 보호하는 것이 제자의 도리가 아닙니까? 그런데 메시아의 생명을 끊고 잊고를 김영희 씨가 결정합니까? 메시아는 하나님께서 섭리의 완성을 위해 파송하시고 거두어 가심도 하나님께서 결정하십니다. 그는 천의를 꺾으려고 한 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김영희 씨가 스스로 선택하여 결정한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할 것입니다.
이제 나이가 구십이 넘어 영계가 가까워지자 자기가 한 일을 돌이켜보게 되나요? 참 아버님의 심판이 두려워진 모양입니다. 그래서 섭리의 진실이란 책을 쓰고 충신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난 십 년 동안 독생녀를 찬양하고 삼 대 왕권을 무시했습니다. 이제 와서 용서를 빌자니 자기가 한 행동이 배신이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회개하지 않고 하늘 앞에서 또 변명하려는 것 같습니다. 십 년간의 그의 행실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신복 손대호와 함께 문형진님이 이대왕이라 한다면서 또다시 모욕을 주려고 합니다. 바보 같네요. 그런 식으로 자신을 정당화하면 하늘이 인정해 주나요? 이대왕이란 자리는 참 아버님께서 임명하신 자리입니다. 삼가정이라고 하면서 삼 대 왕권이 무엇인지도 이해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참 아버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 것 같네요. 한학자를 반대하고 뛰쳐나왔지만 그래도 참 어머니라고 주장합니다. 이대왕은 후계자가 아니며 강현실 회장도 참 어머니가 아니라고 불신하고 있습니다. 그렇게라도 지난 십 년간 자신이 저질렀던 일들을 옹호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안 됐지만 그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늘 앞에 계속 죄를 쌓고 있는 것입니다. 하는 일마다 점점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독생녀 밑에서 십 년 동안 경전편찬위원장, 천일국 최고위원, 천의원장 등 요직에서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뛰쳐나왔다면 적어도 지난날에 대한 회개나 변명이라도 먼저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저 입 닦으면 없어지나요? 요즘 두익포럼 말씀 공부방이라는 조직을 만들어 후배들을 교육하겠다고 합니다. 자기가 폐기한 그 말씀을 후계들에게 다시 가르치겠다고 하니 이건 장난이 너무 심한 것 아닙니까? 팔 대 교재교본을 지키겠다고요? 팔 대 교재교본을 파괴한 장본인이 돌변하여 말씀을 지키겠다니 사람들을 개돼지로 알고 있나요? 자신이 말씀을 파괴한 데 대해서 이런 방구도 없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몹시 혼란스러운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왕좌왕하네요. 아버님 말씀에 중복된 것이 많아서 훈독하기 좋게 정리했다고 변명하더군요. 아니, 김영희가 뭔데 메시아의 말씀을 정리해야 합니까? 참 아버님께서 성화 전에 그에게 정리를 부탁하셨나요? 단 한 자도 고치지 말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성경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몇 번 나옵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모두 나옵니다. 그러면 중복되니까 성경이 정리가 전혀 안 됐으니 한 개만 남기고 모두 잘라 없애버립니까?
사복음서에는 예수님의 생애와 가르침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사한 내용이 아주 많습니다. 특히 공관복음인 마태, 마가, 누가 복음서에는 공통적으로 겹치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겹치는 부분이 많다고 내용을 삭제하고 수정하고 덧대는 사람은 없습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김영희 씨 같은 사람이 나왔다면 예수님의 말씀과 행정은 남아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인간은 당시에 화형에 처해졌습니다. 이 말을 듣고 거품을 무는 인간이 있다면 그놈도 같이 올려야 합니다. 나는 지금 메시아의 말씀을 보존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틀렸나요? 손대호가 영연세 협회를 만들기 위해서 은밀하게 영매를 준비하고 있다고 소개했어요. 제가 잘 아는 사람 같은데 진짜 웃기네요. 뭐 영연세 협회를 만들어서 참 아버님의 뜻을 세상과 연결하겠다고 합니다. 참 아버님께서 실체 말씀 선포대회에서 영연세 협회를 말씀하셨죠. 영계의 참 아버님께서 지상의 사람을 통해서 직접 역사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참 아버님이 하신 영연세 협회가 무속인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겠다고 하셨나요? 참 아버님께서 말씀하신 지상의 사람이 무속인입니까? 아니, 영계에서 말씀을 전할 사람이 없어 무속인을 찾아오겠습니까? 무속인에게 참 아버님이 내려온다고 하니까 그 말에 혹해서 그에게 매달리는 것 같습니다. 참 딱합니다. 김영희 씨나 손대호나 생각이 많이 복잡한 것 같습니다. 참 아버님께서 문형진 아들을 대신자로 세우셨습니다. 대신자의 뜻이 뭡니까? 문형진님의 몸을 통해 대신 역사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참 아버님께서는 이미 삼 대 왕권을 세우셨습니다. 참 아버님의 역사가 삼 대 왕권의 횡적 연장섭리를 통해서 나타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영연세 협회란 바로 참 아버님께서 대신자 문형진님을 통해 역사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대신자 앞에 설 수 없으니까 신통하다는 무속인을 찾아와서 영연세 협회를 만들려고 하나요? 한번 해보세요. 김영희 씨는 메시아의 뜻을 세 번이나 배신한 사람입니다. 병상의 참 아버님을 배신하고 남기신 말씀을 배신하고 하늘이 세운 후계자를 배신했습니다. 삼관왕을 달성했다고 해야 하나요? 대단한 일을 하셨습니다. 이 외에도 문형진, 문현진 두 아들의 끝이 보이네 마네 헛소리나 하고 지금은 십 년간 극진히 모시던 독생녀까지도 배신했네요. 아이고, 스케줄이 아주 바쁩니다.
김영희 씨와 그 일행이 하는 행동을 보면 가정연합이 분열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배가 침몰하고 있으니 빨리빨리 짐 싸서 떠나야죠. 일본 헌금이 끊어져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독생녀 교회에서는 안간힘을 쏟으며 식구 단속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김영희 씨 사건으로 내부적으로도 붕괴되고 있습니다. 참 아버님께서 배신한 가정연합을 심판하고 계신 것입니다. 결국 천원궁은 완공되지 못하고 실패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천원궁 건축이 가정연합의 종말입니다. 땅과 교회를 모두 팔아서 세워도 천원궁은 실패작입니다. 온 세상이 지금 그 사탄의 궁전에 대해서 비난과 분노를 퍼붓고 있습니다. 이제 도둑놈들이 한몫 챙겨서 튀일 기회만 엿보고 있겠죠. 바벨탑 사탄의 궁전은 땅에 세워지지 못합니다. 무너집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